안녕하세요, 두루미알입니다. 자, 헤드랜턴이죠. 오늘은 헤드랜턴 6가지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비교라기보다는 각각 어떠어떠한 상황에서 어떠어떠한 헤드랜턴이 좋다, 쓰기 좋다 라는 걸 설명해 보도록. 봄입니다. 이제 3월이 됐고요. 이제 제 채널이 이제 백패킹이나 캠핑, 그리고 낚시, 혹은 이제 또 다른 기타 연주 다른 채널인데요. 이 3월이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백패킹 낚시 갈 건데 헤드랜턴 꼭 있어야 돼요. 왜 있어야 될까요? 깜깜하니까. 자, 가장 헤드랜턴 유명한 회사는 두 개가 있었어요. 첫 번째가 이제 블랙 다이아몬드, 그리고 페칠. 이 블랙 다이아몬드와 페칠이 가장 유명한 회사였는데, 이게 보통 한 벌써 5, 6년 전 얘기예요. 지금 이제 조금 역전돼서 이 크레모아라는 회사가 나왔습니다. 나온 지 한 마치 한 5, 6년 됐는데, 지금은 이 크레모아가 굉장히 인기가 있더라고요. 제가 이 크레모아 랜턴을 사면서 리뷰를 써서 그동안에 블랙 다이아몬드나 페츠를 또 비교해보는 그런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를 볼게요. 페칠 것도 있었는데, 이제 불다, 줄여서 불다라 그러죠. 불다와 페칠은 헤드랜턴계 양대 산맥이기 때문에 먼저 이걸 한번 써보면은 밴드형이죠. 이렇게 모자를 쓰고도 모자를 뒤집어서 쓸 수가 있는데, 자, 이거의 장단점을 설명하기 전에 먼저 밝기를 표현한 루멘이라고 있죠. 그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우리가 100루멘 그러면은 적당한 밝기가 되고, 그리고 한 3000루멘? 오씨, 100루멘도 이 정도 밝기인데 3000루멘이 얼마나 밝을 거야? 큰 차이 없습니다. 즉 루멘이라는 개념은 사람이 눈으로, 육안으로 눈뽕을 이렇게 맞아봤을 눈뽕을 맞아봤을 때 느끼는 그 밝기가 중요한 거지, 화학적으로, 즉 물리학적으로 이 밝기가 어느 정도다라는 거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즉 한 40루멘, 50루멘짜리 좀 그런데 150루멘에서요 한 500루멘까지는 큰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해루질용 랜턴 같은 경우 이런 거 말고도 큰 것도 있거든요. 6000루멘 이런 거 있거든요. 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허위 과장 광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제품들은 배터리를 충전식이 아니라 작은 배터리 있죠? 이런 배터리를 한 3개 정도 넣는 식이에요. 물론 블랙 다이아몬드 패치를 마찬가지로 충전식이 다 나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건전지 3개를 넣어서 다니는 것을 애용하는 이유는요, 바로 신뢰성 때문이에요. 반드시 켜지거든요. 이런 충전식 랜턴들은 우리가 아주 추운 날 밤에 한 영하 10도, 15도 이하로 떨어지면 우리 핸드폰 먹통되잖아요. 똑같이 이런 충전 배터리 먹통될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제가 한겨울에, 한겨울 잘 다니진 않지만은 설악산 종주를 간다든지 할 때는 반드시 이런 건전지, 충전식이 아닌 건전지를 넣는 방식하고 보조 배터리가 아닌 그냥 건전지 있죠? 건전지를 여분으로 하나에 3알 들어가니까 한 6알 정도? 3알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가지고 다니게 되는 그런 이유가 바로 신뢰성 때문이에요. 그 신뢰성이 조금 마음이 바뀌기 시작한 게, 제가 이 블랙 다이아몬드 랜턴을 샀었을 때 이게 한 6만원 정도, 한 5만 5천원, 6만원 정도, 밝기는 한 280루멘 정도 되는 건데, 이거를 쓰던 시절이 벌써 5, 6년, 6년, 거의 7년 전이에요. 물론 가격은 그때에 비교해서 지금도 거의 비슷하고 떨어지지 않거든요. 그리고 그 당시에도 충전식 랜턴들이 있었는데, 배터리 용량이, 우리 그렇잖아요. 핸드폰도 휴대폰도 새로 사면은 2년 전에 산 것보다 배터리 용량이 엄청 늘어난 것처럼 점점 배터리 기술은 발전해 갑니다. 그래서 이런 크레모아 같은 게 나오거든요. 제가 작년에부터 쓰던 것들은 이런 것도 이거 조심해야 돼요. 타이탄 코리아라고 굉장히 핫했던 제품이에요. 이게 무슨 타이탄 코리아 비슷한 제품들도 짝퉁이 많고요. 물론 이거 중국산 같긴 한데 여러분 코리아는 수입산 같고, 이게 한 6만원부터 한 2만원대까지 가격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리고 충전식인데 이 충전 방식이 우리 휴대폰 젠더가 C형이 있고 5핀짜리가 있거든요. 자기가 쓰시는 핸드폰 충전기 젠더에 따라서 구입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굉장히 밝습니다. 이거 똑바로 쏠 수는 없거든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요거 가장 메인 기능 하나 줌 되는 것만 해도 충분하거든요. 굉장히 밝습니다. 밝은 만큼 어떨까요? 굉장히 무겁습니다. 뒤에 배터리 부분이 따로 있죠? 이걸 지금 써볼게요. 그냥 쓰고 다닐만 하거든요. 각도 조절되고. 그런데도 뭔가 내 머리를 짓누르고 있다는, 어떤 생각이 나냐면은 우리 영화 중에 지구를 지켜라는 영화가 있거든요. 신하균 배우 나오는 영화가요. 꼭 그 느낌이 들어요. 꼭 지구를 지켜야 되는 느낌. 이거를 쓰는 용도는 어디 이제 등산을 갈 때, 여러 명이 갈 때, 아니면은 백패킹이나 캠핑을 가는데 여러 명이 갈 때, 혼자 다닐 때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 정도 밝기 충분히 다 나올 수 있거든요.
자, 이거는 특이한 점이 이제 배터리인데 충전식이에요. 자, 여기에 들어가는 배터리들이 그 18650인가? 그 배터리라고, 처음에 이걸 구매하시면요 하나가 들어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직렬이 아니라 병렬 연결이거든요. 하나가 약 한 1시간 반 정도, 최대 밝기로서 1시간 반 정도 하더라고요. 하나를 더 구매해서 집어넣었더니 한 2시간 반 정도 최대 밝기로 연속 사용으로 가능하더라고요. 물론 이 배터리 하나 그 배송비 포함해가지고 한 5,000원밖에 안 하거든요. 여러 개 가지고 다니면 충분히 쓸 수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소개할 거는, 자, 이거 다이소 거거든요. 예, 1,000원입니다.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이거 1,000원이면 건전지보다 싸거든요. 굉장히 가볍고요. 그리고 이게 어떤 뭐 머리에 쓰는, 머리에 접촉하는 이 밴드 부분이 굉장히 허접해요. 그래도 <laughs> 괜찮습니다. 1,000원이거든요. 자, 1,000원입니다. 얘랑 얘랑 크게 밝기 차이가 안 나요. 블랙 다이아몬드 5만원짜리 얘나 얘나 그다지 큰 밝기 차이 못 느끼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뭐 어디 접대용으로 하나씩 뭐 들고 샀는데 오히려 요긴하게 쓰고 있습니다. 자, 1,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설명할 게, 보여드릴 게 크레모아 캐본인데, 사실 제가 이것 때문에 오늘 영상을 찍게 됐어요. 자, 크레모아 캐본은 이 밝기 자체는요, 이 블랙 다이아몬드나 페칠 거랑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루멘 차이가 얘가 한 350루멘, 얘가 280루멘으로 광고에 설명하고 있는데 루멘 차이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드렸어요. 물론 얘보다는 약합니다. 얘는 뭐 그 괴물이에요, 괴물. 이거 필요 없습니다. 이 괴물 왜 들고 다닙니까? 이거 왜 샀지 이걸 내가? 자, 이거의 장점은, 가장 큰 장점 보여드릴게요. 모드를 바꿨어요. 모드를 바꾸면은, 자, 빨간 등 이런 것들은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이 미끼 할 때 쓰는 것들이거든요. 한 번 더 바꿨을 때, 자, 이 부분입니다. 자, 이게 보여드릴게요. 텐트를 치고 캠핑할 때 이런 블랙 다이아몬드나 페칠 같은 경우들은 물론 최근에 고리가 있는 거 나오긴 하더라고요. 자, 얘를 천장에 걸어서 혹은 텐트에 걸어서 써야 되는데 불이 너무 밝아요. 텐트에다가 걸었는데 저녁에 이제 텐트에서 라면도 끓여 먹고 하려고요. 얘가 너무 밝고 불빛이 직진광이다 보니까 한 곳만 비추게 되거든요. 좀 넓은 곳을 비췄으면 좋겠다 해서 꼭 같이 들고 다니는 게 이거였어요. 오렌지 등이죠. 오렌지 캠핑 등. 이거 뭐 누구나 하나씩 다 있을 캠핑들은 5,000원에서 한 10,000원까지 그 사이에 가격들이 다양하거든요. 요게 이제 자석식도 되고 걸 수 있으니까 뭐 이렇게 뭐 어디다가 뭐 텐트에 걸 수도 있고요. 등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두 개를 들고 다녔는데 두 개를 들고 다녀 보니까 얘랑 얘랑 둘을 같이 들고 다녀야 되는 거죠. 무게 줄이려고 하는 백패킹인데 무겁습니다. 그래서 얘를 등장시킨 거예요. 자, 얘는 캐라비너가 하나 동봉되어 있더라고요. 그냥 이 캐라비너로 삼각대 한번 달아볼게요. 삼각대에 달았을 때도 뭐 이렇게 뭐 테이블 위에 삼각대를 올려서 달 수도 있고, 좀 더 높이는 텐트 위에 달 수도 있고, 굉장히 밝거든요. 이것도요. 이것도 텐트 안에서 켜놓으면 꼭 집에서 형광등 킨 느낌? 그 느낌이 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선택을 한 것 같아요. 다시 켜볼게요. 이렇게. 올 다음 얘 장점이, 제가 기존에 이제 낚시 다닐 때 쓰던 캡온 라이트들인데 이거 한 5,000원 정도 할까? 그 정도 할 거예요. 이거는 밝기가 뭐 굉장히 약합니다. 약한 정도도 처음엔 밝은데 약 한 30분 정도 사용을 하면 밝기 급격히 떨어져요. 그리고 조금만 추워도 꺼집니다. 이거는 그 민물 낚시, 붕어 낚시 할 때 옆에 사람 불빛 방해될 때 떡밥이나 지렁이에 바늘을 꿰 때 쓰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이거 뭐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제는. 크레모아 캡온은 물론 이것도 뭐 핸즈프리라고 그러나? 모션 제스처 기능이라고 그러나요? 이게 뭐 그 치면은 손 움직이면 모션을 감지해서 불 꺼지고 켜지고 밝기 조절 다 가능합니다. 근데 어차피 좀 밝은 불만 쓰기 때문에, 자, 여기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앞으로도 보낼 수 있고 불빛을, 그리고 바로 자기 앞으로 보낼 수도 있고, 즉 우리가 헤드랜턴만 끼고 같이 테이블 하나 놓고 일행들과 뭐 고기를 구워 먹다든지 저녁 식사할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 이런 불다라 패칠 같은 이런 형태의 랜턴을 끼게 되면은 바로 불빛이 앞으로 가기 때문에 앞에 사람한테 눈뽕을 줄 수 있잖아요. 이거는 각도 조절이 되니까 앞에다가 여기 삼겹살 앞에 사람의 전혀 영향을 받지 않고 이렇게 둘 수 있고, 크레모아의 캡에 그 올리는, 모자에 올리는 cap-on 라이트 같은 경우는 꼭 모자가 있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자기가 뭐 이런 주머니에 꽂을 수도 있고요. 이제 자유롭게 움직이니까 뭐 배낭 같은 거 맸을 경우에는 사실 캡 라이트를 쓰게 되면 벌레들이 한 좀 봄되면은 달려들잖아요. 뭐 가슴 벨트에 낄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용도로 각도 조절이 되니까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모자를 그래도 가지고 다녀야 cap-on 라이트라는 기능을 다 쓸 수 있는 게 되는데, 저는 항상 모자를 쓰거든요. 낚시를 가든 캠핑을 가든 집에 있든 클래식 기타 연주를 하든 항상 모자를 쓰는데, 자, 이런 헤어밴드식 헤드랜턴의 단점 중에 하나가, 우리가 운행을 하게 되면 산행 중이라든지 들에서 이 밴드에 사실 이게 그 땀이 많이 배어요. 물론 다 분리해서 세척을 할 수 있게 돼 있지만은 그것도 귀찮거든요. 을 사용하게 되면은 뭔가 좀 착용감이 계속 뭐 지구를 지켜라는 느낌? 그래서 제가 이런 밴드식은 제가 또 머리가 좀 작거든요. 밴드식이 잘 헐렁하고 좀 줄여서 잘 맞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모자를 내가 캠핑, 낚시 어떤 다니는 유형이, 밤에 싸돌아다니는 유형이 내가 모자를 쓰고 다닌다. 그럼 반드시 꼭 이런 cap-on 방식의 헤드랜턴이 훨씬 낫고요. 아, 나는 모자를 쓰기 싫다. 나 모자 따위는 별로 불편해 했을 때는 이런 밴드식 헤어 헤드랜턴을 쓰는 게 더 좋은 선택 같아요. 이렇게 모자를 쓰고 이런 그 밴드식 헤드랜턴을 끼게 되면은 물론 쓸 수는 있겠죠. 근데 이 모자 챙 때문에 바로 밑이 안 보여요. 시켜볼까요? 이렇게 돼 있으면은 앞은 보이는데 바로 밑에가 보이지가 않는다는 단점이 있죠. 많은 분들이 이거 다니시긴 하는데, 그래서 이런 모자를 뒤로 돌려 쓰는 거죠. 그러면은 자유롭게 되니까. 이렇게 되면 또 여기 이마하고 이 모자하고 <laughs> 얘가 좀 닿아가지고 덜렁덜렁 불편하게 하더라고요. 자기 취향에 따라서 내가 모자를 쓴다 그러면은 캡 라이트, 그리고 난 모자 따위는 나 머리만 가지고 싫다 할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이 밴드식 헤드랜턴을 선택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해 볼게요. 헤드랜턴이 제가 총 6개를 가지고 있는데 지금 주력 용도로 쓰는 거는 크레모아 cap-on, 즉 모자에 부착되는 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이 대용량 괴물 타이탄 요거 2개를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어디 뭐 장거리 산행을 간다든가 뭐 그럴 때는 꼭 요거 하나만 들고 다니고 얘는 비상용으로, 즉 얘랑 얘랑 바꾸는 거죠. 가져가는 거를요. 이거는 장거리 산행 갈 때 이런 거 백패킹 갈 때 들고 다니면 굉장히 짐이에요. 이 무게 상당하거든요. 이게 제가 정밀 저울이 없어가지고 모르겠지만 얘가 이거 45g, 50g 밖에 안 나가요. 얘가 훨씬 무겁네요. 다이소 거보다 얘가 더 가벼워요. 얘랑 차이가 안 날 정도니까. 자, 그래서 헤드랜턴은 한 두 가지 종류를 준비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는 저는 이런 모자 방식의 각도가 자유롭게 텐트에도 꽂을 수 있고, 그리고 야간에 밖에서 조명을 한번 쓸 수 있는 이런 cap-on 방식의 크레모아 국산이랍니다. 이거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마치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시간이 7시 40분인데 이게 최단 거리니까 10시 20분까지는 야, 히말라야. 20년 2월 10일 일요일 18.1m. 아,